여러분 안녕하세요. 띵띵입니다. 이번에 저번 시간에 저희가 배드워즈를 했잖아요. 그때 이제 업데이트가 됐어요.
네. <gasps> 진짜요?
우후! 네, 맞아요.
대박.
자, 오늘 그걸 한번 해볼 건데요. 한번 가시죠.
오케이.
더블 가시죠.
더블, 더블, 더블.
갑시죠. 파티 걸어놨죠?
네.
네. 자, 그럼 시작해보도록 하죠. 아, 띵누님, 오늘 한 세 판만 합시다. 저번에 저희가 녹화를 해보니까 30분이 너무 많은 것 같아서 한 세네 판 한 게 나을 것 같아요.
18만. 그쵸?
알았죠?
예.
아, 그리고 제가 인터넷을 한번 찾아봤는데
예. 예.
이게 잠시만요. 이게 누가 말했던가? 이게 위에 가보면 이게 문 같은 게 나온대요. 문 같은 게 스폰이 된대요.
없는데요?
아, 잠시만요. 일단 이걸 일단
이 맵이 아닌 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일단 한번 일단 참나무 목재를 사가지고 일단 침대를 일단 보호해주세요. 알았죠?
참나무 못지 안 샀는데.
아, 괜찮아요. 그럼 양털로 좀 해주세요.
엔터 안 샀는데.
그럼 일단 침대 <laughs> 보호라도 좀 해주세요.
<laughs> 아이고.
뭐야? 뭐야?
노란팀.
왜 이래?
우린 노란팀.
여기서 좀 올라가. 맞다, 여러분 좋아요, 구독하기 꾹꾹 눌러주세요.
꾹꾹 눌러요. 눌려요.
아, 이거 맞나? 이 맵이었던가? 아니던 걸로 알고 있는데. 맞을라나 모르겠네. 아, 이 맵 아니다. 이 맵 아니네. 자, 다시 가시죠. 아, 잠시만요! 저 철 좀 주세요.
눌러. 어.
금괴도 좀 주시고요. 감사해요.
예, 예.
자, 일단 돌칼부터.
유리 중요해요, 유리.
네. 잠시만요.
유리가 흑요석보다는 안 좋지만 그래도 유리가 폭발 보호를 해줘요.
자, 그럼 제가 연결할게요, 길.
길을 연결해.
자,
요즘 하이픽셀 하면서 방어 메타를 안 해요, 제가.
<gasps>
오, 귀여워, 귀여워. 뭐야, 이거. 또, 지금 팀이 벌써 많이 까였네요. 자, 그럼 저희도 빨리 하시죠.
그린팀. 아쿠아 칠까요, 아쿠아?
아, 근데 업데이트가 뭐가 되었죠? 띵형님?
업데이트 달걀 생겼고, 그 다음에 달걀 생겼고,
유리도 생겼잖아요, 유리?
유리 생겼어요.
맞죠?
그 다음에 점토 블럭도 생겼어요.
씨. 오, 뭐 많이 생겼네요?
그리고 도구 업그레이드 도구 처음부터 나무 곡괭이부터 사서 업그레이드 시키는 게 됐어요.
그래요?
몰라요?
아, 이거 안 된다.
아, 까비. 아, 아. 빨리 집으로 복귀!
됐어요. 저 길 잃었어요. 저 지금 에메랄드 먹을 수 있는지 한번 보고 올게요.
사람 있으면 무조건 털어. 아니, 뛰어요.
에메랄드, 아, 누가 먹었나 보다.
고맨, 고맨.
제가 오늘 클래스를 보여드리죠.
저는 그러면 집이나 지키고 있을게요.
아니에요.
오늘은
위험할 때 오늘 도와주세요. 알았죠?
딩딩님이 다 하는 걸로.
아, 그건 아니다. 띵형님이 더 많이 하셨지 않아요? 띵형님이?
그래도 오늘은 실력을 보여준다 하니까 제가 한번 비켜줘야죠.
오, 리스펙. 저 지금 에메랄드 4개 먹고 왔어요.
그래도 빨리요, 빨리요, 빨리. 저번처럼 검사하면 안 돼요. 일단은 갑바 먼저.
네. 자, 저 일단 다른 팀 한번 처리하고 오겠습니다. 한번 도전을 해보겠습니다.
예.
Let's get it.
가다가 죽지는 마세요.
저 죽을 것 같아요. <laughs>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안 죽었다. 제가 한번 핑크팀 가보겠습니다. 핑크팀. 핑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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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핑크.
오늘 이거, 오늘도 하이픽셀을 그냥 했었는데 계속 이어서 오늘은 기분이 너무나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오, 핑크팀 빈지털이 같은데 각인가?
털어요, 털어. 깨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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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헉, 빈지털이 각인 것 같은데?
우리 다이아 없죠?
오! 이긴다! 오케이! 한 명 죽였는데 한 명이 졌어요, 제가.
잘했어요. 일단 오세요.
아, 오늘 리스펙 있다.
어디 보자. 에메랄드 넣고 갔죠?
네, 넣고 왔어요.
잘했어요.
자, 오늘 과연 우승할 수 있을지?
에메랄드 4개 주세요. 4개, 4개. 에메랄드, 에메랄드, 빨리요. 4개 주세요.
에메랄드 저기 엔더 상자 있는데 제가 드릴까요?
엔더 상자 공용이 아니에요.
아, 제가 드릴게요.
네.
몇 개 드릴까요?
4개 다 주세요, 일단.
4개 다요?
예.
알았어요.
기를게요.
자, 여기 뒤에 뿌려놨어요.
길. 예. 기름, 그거, 다이아 길.
잘 써주세요. 진짜 잘 써주세요.
예.
알았죠?
이거 써볼래요?
아, 잠시만 비켜보세요. 잠시만 비켜보세요. 오케이. 자, 일단 칼부터 일단 돌칼로 사고.
에그 한번 써보실라우?
아니요? 자,
어?
이거 아니다. 이거 아니다. 됐다. 자, 제가 일단 다이아 쪽으로 연결할게요.
아니요, 제가 연결하라고 에그 샀어요. 해볼래요?
아니요?
아,
아, 먼저 해보세요.
이거를 보고 우클릭을 딱 각도 맞춘 다음에 이렇게.
한번 봅시다.
뾰로로.
오. 안 돼! 다행이다.
우, 죽일 셈이었죠.
됐어요. 따단. <clears throat> 지금 실수했어요.
양털을 가지고 오세요. 양털, 양털.
실수했어요. 네. 오! 철개 많이 모였다.
양털, 양털.
양털 제가 갖다 드릴게요.
양털이 필요해요.
그리고 칼도 하나 사자. 됐다. 영동 됐다.
양털 좀 사고.
저, 금괴 쓰지 마세요. 저 좀 이따 그거 철갑바로 좀, 아니, 철 좀 하게요. 저 뒤에 뿌려놨어요. 자, 가시죠, 이제.
예. Let's get it.
Let's get it.
Let's get it.
혹시 모르니까 시프트를 저 누르고 가겠습니다. 혹시 모르니까.
혹시 모르니까.
아, 제발, 제발. 아, 여러분, 저번에 있던 배드워즈 저번에 있던 배드워즈 있잖아요. 그것도 구독해 많이 주세요. 알았죠? 다이아 벌써 먹었네요. 4초 뒤에 나온다. 빨리 줘! 빨리 줘! 빨리 줘!
다이아 하나 먹었죠? 아, 저 그린팀 한번 부수고 싶다.
갑시다, 갑시다.
저 그린팀 한번 보고 싶네. 그린팀.
그린팀 죽었어요.
아, 죽었네.
빨리 오세요. 길 잃었어요.
네. 자.
따단, 따단, 따단.
다이아 1초 뒤에 또 나온다. 저 다이아 2개 먹고 갈게요.
예.
자.
상자에 놔두세요. 엔더 상자 말고.
네. 아유. 또 혹시 다른 팀이 가져갈까 하고 그랬어요. 알았죠?
다른한테 못 가져가야 우리가 살아있는 한.
아유, 우리가 죽으면.
죽기 전에 다 빼돌리고 엔더 상자에 넣어서 죽으면 돼요.
자, 철갑바 저 맞출게요. 철갑바.
예.
철칼 살 수 있으면 살까요? 철칼.
체칼 사세요.
일단 보급 좀 맞출게요.
사지 마세요, 지금.
샀는데,
제가 괜찮아요. 에메랄드 구해서 줄래 했는데.
7금이네. 잠시만요. 일단 제가 지금 TNT 하나 사갈까요? TNT?
괜찮아요.
TNT가 좋더라고요. TNT가 은근.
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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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붐.
자,
TNT 상향됐어요. 그 유리 나오고 나서부터.
저 가시죠, 이제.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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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받으세요.
가요.
요거 에메랄드.
어디요?
에메랄드 받으세요. 여기, 여기요.
어디요?
인벤창에 넣었어요.
Thank you요. 뭐 살까요? 에메랄드 6개로.
가빠, 가빠.
가빠요? 오케이, 만들었다.
네.
오케이, 좋았어.
일단 상자에 그거 물건 넣지 마세요.
아, 그럼 다 뺄게요.
빼서 그 상자에 놔두세요.
네.
다이아로 그거 검 인챈트 시키세요, 검.
네. 아, 저 지금 인챈트가 안 돼 있었네.
야. 인챈트 안 돼 있네?
오, 이런 것도 있었네. 일단, 12골도 있었네. 저 일단 그 철칼 일단 하나 살게요.
네.
됐다. 저 하나 샀어요.
핑크 탈락!
자,
옆에 아쿠아 살아있는데.
이제 저 갈게요, 지금. 어디로 갈까요? 어디로 계세요? 가요!
다이아 어땠어요, 다이아?
갑시다. 다이아 지금 상자에 넣어놨어요.
예.
맞다. 이 다이아 보구는 이거는 죽어도 그냥 그대로죠?
예. 그래서 제가 그거 살아있는 거예요.
오케이. 날카로운 인챈트 한 거 했네요.
제가 방금 전에, 네.
저 에메랄드 먹고 있을게요. 없네.
자,
방금 먹고 왔거든요.
오늘은 과연 우승할 수 있을지.
아쿠아 치자, 아쿠아.
일단, 저 있다. 블루팀.
블루 칠까요?
오케이!
아쿠아, 아쿠아.
이겼다! 오케이. 좋았어.
어딘데요?
그린팀도 한번 이겨보자.
그린은 없는데.
제가 전쟁의 시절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얼랄라, 얼랄라, 얼랄라.
이야! 기습 공격! 아, 이겼죠.
어.
2kill 했죠? 어? 너무 좋죠? 와, 다이아 5개를 에메랄드 1개랑 더 먹었네. 저 지금 2명이나 벌써 죽였어요. 한 번에.
여기, 여기, 여기 오세요.
아!
그거 있죠?
떨어졌다. 다 죽였는데 떨어졌어요. <gasps> 와, 어떻게 이럴 수가 있냐. 진짜. 어이가 없네요, 진짜.
아, 근데.
오케이. 저 일단 TNT 하나 가져갈게요. 지금 옐로우 가서 침대 부수고 옵시다. 그 다음에
침대요?
이것도 하나 사야겠다. 그리고 이것도. 됐어. 저 지금 갈게요.
빨리 오세요. 혼자 막기가 힘들어요, 지금.
네. 네, 지금 갈게요.
예.
지금 어디 계세요?
지금 하얀색 팀이요.
하얀색 팀이요?
예.
하얀색 팀이 어느 쪽이죠?
그 아쿠아 옆에요.
아쿠아요? 아쿠아가 어디 쪽이지? 아, 나 아까 가봤는데. 야, 잠시만.
쭉쭉 들어온다, 쭉쭉.
여러분 아까 기억나시나요? 아쿠아가 어딘지? 저는 기억이 안 나네요.
아쿠아 우리 팀 옆에였는데.
어디지? 아, 여긴가? 아, 이건 아닌데. 우리 팀 옆에요?
네.
아, 네, 지금 가겠습니다. 우리 팀은 다시 돌아가죠. 아쿠아 팀이 어디 있을까?
제가 지금 길을 막고 있어요, 못 오게.
어디게요?
네.
아쿠아 팀이 우리 옆에라고요?
하얀색, 하얀색, 하얀색.
잠시만요. 누구부터 죽일까요?
우리 팀 가세요, 우리 팀 가세요, 우리 팀.
왜요?
아니에요, 아쿠아 오세요.
아이, 깜짝이야. 잠시만. 우리 팀 연결하고 있다. 빨리 집으로 오세요. 빨리요.
빠른 복귀.
빨리 빨리요.
오케이요.
와, 이 사람 보소.
떨어집니다. 있는데, 이어요?
안 되겠다.
안 되겠네. 빨리 기지로 오세요, 기지.
아쿠아팀 저희가 부숴야겠네요. 아쿠아팀. 왔어요?
못 막았어요. 못 막았어요.
네?
예?
왔어요?
왔어요. 복귀, 복귀.
어디 갔지? 아이고, 가셨네. 블루팀 갑시다.
오케이. 회색, 회색 쳐요, 회색.
아니요, 일단 아쿠아부터 죽이죠.
아니, 제가 막고 있을게요. 지금 아쿠아 죽고 있어요.
네. 아쿠아 비트 없애죠, 일단.
님, 님. 시프트, 시프트.
누르고 있어요.
집 비울 때 우리가 가서 치는 거예요. 안 되겠다! 간다! 지키세요! 저. 지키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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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지, 기지.
지키고 있어요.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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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인다, 죽인다. 아, 어떻게 됐어요?
죽었어요.
아, 죽었어요?
예.
다시 갑시다.
갈 필요가 없어, 이제 우리는.
왜요?
죽일 건 죽였으니까요.
아, 침대 죽었어요. 아니, 침대 깨사졌어요?
왜?
아, 그럼 그걸 싹쓸이하고 가시죠. 싹쓸이하러.
그거보다 에메랄드.
근데 아쿠아 팀 우리 쪽으로 오는 것 같은데? 내 생각엔.
오면은 이미 지키면 되죠.
아, 혹시 모르니까 가시죠, 빨리.
네?
혹시 모르니까 빨리 가요. 아쿠아 팀부터 일단 죽이러 갑시다. 그럼 제가 아쿠아 팀 죽이고 올까요? 어때요? 어때요?
지금 우리 팀, 우리 팀, 우리 팀!
왜요? 오케이, 오케이.
막아요, 막아요. 제로.
빠르게, 빠르게, 빠르게. 누구보다 빠르게. 누구보다 남다르게.
빨리 오세요. 아, 그냥 죽으세요, 그냥.
남다르게, 네. 남다르게, 남다르게, 남다르게.
죽었다, 모르고. 빨리 오세요, 빨리 오세요. 빨리 오세요, 빨리 오세요, 빨리 오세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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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어떻게 됐어요? 어떻게 됐지? 어? 들어갔나?
죽었어요. 빨리 오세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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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네?
회색 팀이 어디 있을까요?
어? 누가 저 때렸는데요? 어? 누가 투명을 썼다!
네?
익룡님!
아니에요. 있는 사람이에요.
아닌데? 어머, 분명 맞았는데?
맞아요. 제가 계속, 계속 싸우고 있었어요.
네. 아, 잠시만. 잠시만.
죽었어요. 그 사람.
네?
뭐 하세요? 다른 데 눈 팔지 마세요. 지금 중요한 순간이에요.
저 위에 갑바 살게요.
아, 죽었네요. 우리가 이긴 거나 마찬가지예요. 맞아?
네. 잠시만요.
달려, 달려. 잠시만요.
저 철칼. 됐다. 자, 저 갈게요, 지금. 지금 누구 팀 남았지? 옐로우 팀 남아 그레이 팀 남았네요. 어? 누구 왔다? 아!
안 돼!
안 돼. 저희 이제 여기서만 계속 있을까요? 어, 여기 있었네?
온다!
네?
3, 3, 3, 3!
제가 하고 있어요!
우리를 이길 수 있다고 생각하면 이상한 사람이지. 왜 안 막았어?
저 황금사과 좀 살게요. 지금 빨리 회복해야 돼서.
네.
잠시만, 황금사과 어디 있지? 여기 있나?
자, 황금사과 사세요, 좀.
여기 있나? 어디 있지? 어디 있어?
여기, 황금사과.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다가 하고. 그리고 여기.
됐다. 됐다, 됐다. 됐어, 됐어.
계속 사지 말고.
일단 살았어요, 저희 일단.
좋게 예.
저 살았죠, 일단.
어딨지? 막타라고 생각하고 그냥 가면 돼요.
자, 마지막 전투가 되겠군요. 저 황금사과 하나 더 살게요. 사과 좀 하나 사야겠다.
그래서 전 세계 어디에 있을 거예요? 같은데.
오케이. 됐어, 이제.
안 지키고 뭐 한 거였어요?
에?
안 지키고 뭐 했어요?
아니, 이게 갑자기 그렇게 되더라고요.
네.
어차피 졌으니까 우리 그냥 가죠, 우리.
근데 부서졌으니까 일단은
우리 위에 성을 만들어 볼까요? 위에서 활 쏘고.
아니요, 나중에 엔더 드래곤 나와요.
어떻게 하죠? 어떻게 할까요?
기다리세요.
집 어디에요?
기지에서 지금 기지에서 기다리고 있어요. 기지.
저가 지금 기지인데요.
저도 기지예요.
어쩔 수 없다. 막판이다. 그냥 가자. 그냥 갑시다.
이 에메랄드, 에메랄드, 에메랄드 챙기고.
몇 개, 저 다이아 칼 사도 되나요?
네, 마음대로 하세요, 이번 판에.
알겠어요. 님 것도 사줄까요?
제 거 샀어요.
아, 그래요?
네.
오케이.
다이아 먹고.
아, 어떻게 하지? 어떻게 할까요?
다이아 모으러 다니세요, 다이아 모으러. 떨어지지 말고. 이번엔 다이아를 모으세요, 다이아.
왜요?
다이아 모아서 우리 기지 팀 상자에다 넣고. 아,
함정 하나 살 거예요, 함정.
아니요. 그거 우리 갑바 맞춰야 돼요, 전부 다.
그래요?
예.
저 다이아 2개만 쓸게요.
안 돼요.
아, 2개만 쓸게요.
맘대로 하세요.
에?
맘대로 하세요. 맘대로 하세요.
어차피 섰으니까.
마음 넓은 사람이 봐줄게요.
오, 저 지금 흡수 걸렸어요, 흡수. 옐로우, 아쿠아팀 한 명 됐다.
승리!
승리다! <laughs> 뭐지? 아, 이거 아무것도 안 했잖아요.
예!
오호!
예!
여러분, 저희가 승리했습니다!
모델, 모루를 피해라. 지금 피해 다니고 있습니다.
오!
안 맞았어요. 승리!
오호!
아, 너무 쉽다.
너무 쉽죠? 자, 이제 클로징 한자 시간이 너무 많이 됐어요. 알았죠?
네.
그러면 지금 어디 계세요?
지금요?
네.
로비 몇 시로 갈 거예요? 일로 오세요, 일.
배드워즈 로비 1로 오세요. 배드워즈 로비 1.
네.
들었어요?
네, 지금 가고 있어요.
저 지금 배드워즈 로비 1에서 맨 가운데 있으니까 그쪽으로 오세요. 아, 여기 있네. 여기 있네. 보여요?
네.
자, 여기서 클로징 하죠.
네.
자, 여러분 재밌게 보셨나요? 이번에는 배드워즈 업데이트라고 나오는데 다음에도 또 재밌는 콘텐츠 올 테니까 기대해주세요. 그럼 안녕!
안녕.